쿠팡만 믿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셀러입니다. 자, 오늘은 온라인 셀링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의 가장 주된 공통점은 바로 소싱일 것 같은데요. 어떤 제품이 잘 팔리는지, 어떠한 제품을 가져와야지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근데 사실 제품은 워낙 많고 어떠한 제품을 가져왔을 때 어떻게 파는지에 대한 부분은 사실 조금 등한시 하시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물건을 가져와 보신 분들은 아십니다. 어떠한 물건을 가져오는지도 중요하지만 그 어떠한 물건을 어떻게 파는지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실제로요, 많은 분들이 비슷한 제품을 가져와서 물건을 파는데 어떤 분은 굉장히 잘 파는 반면에 어떤 분은 굉장히 못 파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실제로 제가 똑같은 제품을 비슷한 시기에 가져와서 똑같이 판매하신 두 분을 봤었는데요. 어떤 분은 굉장히 잘 팔아서 그 제품을 이 차, 삼 차까지도 릴레이해서 가져온 아이템이었었는데, 그 시기에 똑같이 가져오신 다른 분은 처음에 가져온 제품도 다 못 팔아서 그 제품을 나중에 재고 처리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파느냐, 어디서 팔아야 잘 팔리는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제가 봤었던 잘 나가는 곳 세 군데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쿠팡은요, 당연히 잘 팔립니다. 요즘은 누구나 쿠팡에 입점할 수 있고 소비자들도 사실 제일 많이 찾는 플랫폼이 바로 쿠팡이죠. 최근에 거의 모든 트래픽은 쿠팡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요즘에 온라인 셀링을 시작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쿠팡은 기본으로 깔고 가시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쿠팡만 믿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쿠팡은 베이스로 가져가시되 쿠팡만 믿고 있으면 좀 큰일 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한국 셀러뿐만이 아니라 중국 셀러들까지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은 중국 셀러들이 유입을 하면서 가격 경쟁을 굉장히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제품은 사실 가격으로 승부를 보기에는 조금 힘든 구조가 돼버렸어요. 두 번째, 쿠팡이 지향하는 시스템이 바로 가격 경쟁인데요. 가격 경쟁을 쿠팡에서 계속 시키기 때문에 사실 쿠팡에서 굉장히 많은 마진을 남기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쿠팡은 기본 물량을 가져가시되 좀 다른 곳을 좀 찾는 것을 추천드리고, 자, 세 번째가 쿠팡은요, 진짜 말 그대로 제품 그냥 물건을 사러 온 사람들이에요. 제 브랜드를 보고 쿠팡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내 브랜드로서의 가치가 올라가지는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대표적인 거 세 가지를 좀 예를 들어 봤는데요. 그래서 너무 쿠팡에만 의지하지 마시고 좀 다른 데로 눈을 돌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게 뭐가 있냐, 최근에 제가 봤었던 것들 중에 한방 한 방으로 팍팍 터뜨렸었던 곳 세 곳이 있는데요. 그 세 곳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카카오톡 스토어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국민 메신저라고 하면 카카오톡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씨에스 프로그램으로 채널톡도 사용하고 카카오톡 플러스도 사용을 하는데, 실제로 채널톡은 응답이 좀 늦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채널톡이 좋은 반면에 카카오톡 플러스가 우리나라 카카오톡과 연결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피드백이 빠른 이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톡 플러스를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사실 메신저의 단연 일 위는 카카오톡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판매가 일어났을 때 굉장히 파급력이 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카카오톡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메신저의 기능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가 잘 원활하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근데 카카오톡에서 진행하는 오늘의 딜, 뭐 원 플러스 원 딜, 만원 톡딜 등 상품을 제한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기에 뽑히기만 한다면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톡스토어에 입점을 하시고 그 안에서 계속 오늘의 딜 혹은 톡딜 같은 경우를 계속 제안을 하시면 한 방에 많이 팔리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카카오톡 톡딜로 좀 진행을 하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는요, 이제 어느 정도 물건이 많이 팔렸을 때 남은 재고들을 한 번에 처리했을 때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품 중에 한때 잘 나갔지만 이제 좀 어느 정도 꺾이고 물건이 잘 안 팔린다 하는 제품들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톡딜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것은요, 바로 와디즈인데요. 어, 사실 와디즈에 대해서는 굉장히 말이 많죠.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그래도 제가 와디즈를 해본 경험상 와디즈는 굉장히 충성 고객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와디즈에서 따로 광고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경우가 많아요. 한번 준비를 잘 해서 진행을 한다면 굉장히 크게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곳이 바로 와디즈입니다. 기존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과 달리 와디즈만의 팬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는 소비자 생각하시기보다 조금 얼리 어답터, 새로운 신제품을 먼저 사용해 보시고 싶은 분들이 좀 많이 포진해 있는 경우가 좀 많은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제품이 제품 그리고 새로운 브랜드라고 하시면 와디즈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래도 와디즈에서 물건을 사고 그 제품이 마음에 들었다면 여러분들 초기 구매자들이 여러분들 브랜드의 팬으로 전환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진행을 할 때 와디즈를 진행을 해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와디즈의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와디즈는 사실 브랜드의 강점이 좀 있는 곳입니다. 아까 전에 쿠팡 얘기를 들으면서 쿠팡에서는 브랜드로 무언가를 팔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와디즈는요, 사람들을 설득하는 브랜드의 이야기가 있으면 물건이 팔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와디즈는 이야기를 파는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 제품을 왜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을 강조하고 싶은지 스토리텔링으로 물건을 팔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저는 와디즈를 추천드리는 경우는요, 처음에 브랜드를 런칭하는 경우나 아니면 새로운 제품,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제품과 좀 다른 제품을 런칭을 할 경우 엠오큐가 걱정이 되신다면 와디즈를 이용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팔린 경우도 많이 봤었고, 한번 잘 터지면 뭐 충분히 엠오큐 단위 이상으로 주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실 때 자본적인 걱정이 조금 덜어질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곳은 최근에 제일 잘 나갔었던 곳인데요. 바로 영상 제작 플러스 인스타그램, 유튜브 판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카카오톡 플러스나 와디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어떻게 마음대로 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카카오톡 스토어는 톡딜에 제안을 해서 그 제안을 받아들여줘야지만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와디즈 역시도 내 물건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와디즈 회사와 맞지 않는다면 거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 제작은요, 누구나 할 수 있고 어떤 제품도 가능하죠. 자, 최근에 뭐 에이아이다 뭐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을 이용하셔도 되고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을 이용하셔서도 진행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최근에 대세가 롱폼으로 광고를 만들다기보다 숏폼을 이용해서 쇼츠를 만들고 그 쇼츠를 이용해서 마케팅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깨끗하게 닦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어떠한 물건을 사용해서 깨끗하게 오염된 물건을 한 번에 날아가는 그런 짧은 영상만 보여줘도 소비자들은 굉장히 구매 욕구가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사람들이 텍스트보다 영상으로 굉장히 제품을 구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고, 그 중심에 선 것이 바로 이 쇼츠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경우가 백 퍼센트 쇼츠 마케팅을 통해서 나가는 물량들이더라고요. 느낌이 예전에 홈쇼핑에서 나왔을 때 한 번에 나가선 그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방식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영상 하나로 매출 수백, 수천만씩 올리는 셀러들도 굉장히 많아요. 또 에이아이가 굉장히 최근에 발달을 함에 따라서 내가 직접 출연하지 않고 영상을 만드는 단가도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요즘 잘 팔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일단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의 채널에서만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쿠팡을 하시고요. 거기다 뭐 카카오톡 스토어, 와디즈, 그다음에 영상 올리셔가지고 쇼츠 미디어로 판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그럼으로 해서 예전에 단순하게 쿠팡 로켓 그로스로 판매할 때보다 브랜딩을 형성할 수 있는 가치를 계속 만들어주고 계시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봤었던 어떤 분들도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브랜드를 만들어서 지금 어느 정도 사람들의 인지도를 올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정말 젊은 친구들인데도 굉장히 어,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빠르게 큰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요즘에 쿠팡 어렵다라고 다 하시죠. 아, 쿠팡 너무 어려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너무 쿠팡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어, 매출, 브랜딩, 고객 충성도까지 잡을 수 있게 좀 여러 채널로 좀 넓히셨으면 좋겠고요. 어디서 파느냐도 분명히 전략입니다. 소싱만 전략이 아니에요. 셀링 채널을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셀링에 도움이 되는 내용 많이 말씀드릴 테니까 꼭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전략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찾아올 거고요. 다음 주까지 많이 파세요.
In the ghost of a day.